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혁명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 볼 종목 체시스 되겠습니다. 자, 영상 말씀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체시스 오늘 어마어마한 시세를 보여줬습니다. 자, 시가 거의 제로권에서 시작해가지고 결국은 26%까지 올라왔다가 살짝 내려와준 모습인데요. 자, 분봉상 흐름 보시면 더욱더 어마어마한 상승 보여줬다는 거 너무나 여실하게 잘 보이죠. 고점 만들어주고 박스권 만들어준 다음에 다시 한번 돌파해주면서 날아간 모습. 자, 우리 체시스 보통 어떤 주식으로 많이 알고 있습니까? 보통 열병, 돼지 열병 관련해가지고 많이 오르는데 지금 오늘 같은 경우 특히나 돼지 열병이나 이런 이슈가 없었단 말이죠. 바로 뭐 때문에 올랐느냐? 자, 정치 테마주로 제대로 엮였다. 제대로 엮였고 지금 눈도장 제대로 박았다라는 거죠. 자, 한동훈 관련주로 눈도장 제대로 박았다. 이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물론 밑바닥에서부터도 약간 한동훈 관련주로 이미 인식돼가지고 추가적인 수급 받긴 했지만 그래도 불구하고 아직 한동훈 관련주로 완벽하게 분류되기엔 조금 부족함이 있었으나 오늘 드디어 제대로 눈도장 찍었다는 거죠. 자, 오늘 장중에 이런 뉴스가 있었어요. 어떤 뉴스냐? 자, 한동훈 아내 드디어 공개활동에 나섰다 라는 얘기 나오면서 출마 신호탄이 아니야라는 거죠. 보통 정치를 하게 되면 정치권에 들어가는 그 남편뿐만이 아니라 자, 아내분까지도 같이 보통 정치활동 같이 하시게 되는 게 대부분이잖아요. 그런데 이런 봉사활동에 나섰다. 물론 한 나라의 법무부 장관이기 때문에 그의 아내가 봉사활동 하는 게 뭐 어마어마하게 이상하게 보이지 않을지언정 정치하시는 분들은 전부 다 알죠. 저게 신호탄이라는 거 전부 다 알고 지금 정치권에선 모두 이미 얘기가 다 끝났다라고 하고 있어요. 내년 총선에 무조건 한동훈 장관이 나올 것이다. 지금 당대표까지도 얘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진행되는 분위기가 옛날 윤석열 대통령과 굉장히 비슷하게 흘러가고 있어요. 즉 본인 자체는 크게 말은 없었으나 기본적인 분위기가 모든 스토리가 그렇게 짜여지고 있죠. 그래서 당분간 계속해서 그 한동훈 장관의 인기는 치솟을 것이다 라고 보여지는데 지금 너무나 중요한 건 뭐냐면 자, 우리 체시스가 이러한 고점들까지 지금 싹 다 잡아 올렸잖아요. 이런 것들이 다 매집봉이라는 거죠. 매집봉. 물론 지나고 나서 말하는 거 아니야 라고 하겠지만 자, 기본적으로 추세를 끌어올려주고 위에서 단 한 번의 윗꼬리 없이 밑으로 쭉 빠진다? 정말 의심 있게 보셔야 되고 특히나 체시스 같은 경우 작전에 굉장히 능한 주식입니다. 지금 이 고점까지 올랐는데도 시가총액이 얼마다? 700억밖에 안 된다. 자, 이게 앞으로 정말 중요한 점인데요. 자, 왜냐하면 지금 최근에 이제 한동훈 관련주로 인정을 받았던 주식들이 굉장히 시가총액이 좀 높아요. 자, 오파스넷 한번 볼까요? 오파스넷도 벌써 시총이 이제 2천억. 2천억 가까이 되고, 노을. 자, 노을도 벌써 시총이 2,400억 정도 되고, 그리고 매물대가 굉장히 많이 두꺼워졌죠. 물론 공식적으로 대장주로 많이 인정받고 있기 때문에 같이 분명히 한 그룹으로 묶이겠지만, 우리 체시스 같은 경우 이제 시작인데 지금 700억밖에 안 된다. 그렇다면 앞으로도 갈 곳은 차고 넘친다 라는 거죠. 좀 더 큰 흐름에서 한번 보시겠는데요. 자, 주봉 차트 보시면 더욱더 확실하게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쭉 하방 추세 이끌다가 밑에 바닥 잡아주고 다시 어마어마한 돌파, 이러한 상단 박스권 돌파하고 지지받아준 다음에 그 다음부터는 계속해서 지금 주봉상 10선 타고 날아가고 있는데요. 제가 이때도 말씀드린 것들, 자, 주봉상 흐름 같은 경우 어떻다? 기본적으로 차트의 정확도가 굉장히 높다. 그리고 지지저항 받아주는 라인도 굉장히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런 곳 분할 매수해서 들어간다고 하면 상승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체시스 같은 경우는 항상 눌림 잡으라고 말씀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월봉 차트 보실게요. 월봉 차트 보시면 좀 더 확실하게 좀 더 보이시죠? 자, 이렇게 최근까지 이렇게 하방세 계속되고 있다가 좀씩 저점을 높이더니 이렇게 월봉상 20선도 뚫어주고 나서 자, 바로 5일선 안착하고 날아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왜? 좀 급하거든요. 급하다. 뭐가 그렇게 급한데? 뭐가 그렇게 급한 건데? 자, 총선 준비해야 될 거 아닙니까? 총선 준비하면 곧 있으면 이제 후보 등록도 해야 되고 선거사무소도 빌려야 되고 이제 입장 표명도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부터 서서히 어느 정도 이야기 만들어가지 않으면 밑에서 한 방에 올리기 매물대가 굉장히 크단 얘기죠. 즉 이번에 기회를 잡았기 때문에 체시스 같은 게 여기서 죽진 않을 거다. 거래대금도 빵빵하게 들어왔죠. 그래서 이제부터 시작인데, 자, 수급 분석 한번 보면서 말씀드려볼게요. 왜냐면 진짜 수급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추가적인 동력 얻기 위해서는, 그 의도를 파악하기 위해서는 수급을 반드시 보셔야 되는데, 그에 앞서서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벌써 11월입니다. 자, 제가 그래서 특별한 선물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제 가을도 거의 다 가고 겨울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제 슬슬 옷장에서 패딩을 준비하고 전기장판이며 겨울날 준비를 해야겠는데요. 자, 지금 최근에 연이은 폭락장, 차가워진 날씨만큼이나 마음들도 많이 지치셨을 겁니다. 어느 정도 하락은 예상했지만 이 정도일 줄은 몰랐다는 거죠. 이제 곧 한 해도 끝나가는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시고요. 하지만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가져가시기 바랄게요. 제가 10월 달에 추천드린 종목, 어마어마한 하락장 속에서도 결국은 한 달 만에 70%가 넘는 초급등 결국은 보여줬죠. 이렇게 준비된 주식은요, 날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 자, 종목을 말씀드리면서 뜬구름 잡으면 안 되겠죠. 제가 말씀드린 종목, 상승 모멘텀 재료 전부 다 준비되어 있고요. 특히나 세력 물량이 매집 중인 게 너무나도 잘 보이고 있어요. 12 물량 쪽으로요. 그리고 외인 기관 수급도 동시에 보여지고 있는데 귀신같이 외인 쪽에서 냄새를 맡고 같이 계속해서 매집해주고 있습니다. 10월 중순 말부터 지금 바닥권 상승 시그널 바로 포착했고요. 11월달 상승 재료는 일정만 최소 무려 5개 이상 예정되어 있다는 거, 추가적인 계약에 정부 정책 관련된 호재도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을 한번 보시면요. 저점에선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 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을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게 특징인데요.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것은 아니죠. 오리가 물밑에서 물장구를 열심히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금양 같은 경우도요. 저점 구간에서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결국은 3000%가 넘는 30배가 넘는 상승 보여주고 있었죠. 하지만 이것 또한 CB 실탄 확보 후에 재료에다가 성장성 있는 모멘텀 같이 붙어주니까 폭발적인 시세 분출된 것인데요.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 저점 매집 구간에서 소리 소문 없이 모아온 이후에 무려 500% 5배가 넘는 어마어마한 상승 보여줬고요. 리튬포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구간대는 위아래로 흔들면서 거래량 없이 조금 조금씩 물량을 매집해 오다가 결국은 700%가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 보여줬었죠. 역시나 저점 구간 매집, 하지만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가 않는다는 거죠. 자, 11월 달에 이 종목 한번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 대략 180%, 그리고 자본금 200억, 자본총계 400억, 10월달 바닥권 상승 시그널 바로 포착했고요. 시총이 낮은 소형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상승 계속해서 준비하고 있고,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무려 5개 이상 준비되어 있다는 거, 추가 계약 및 정부 정책까지 전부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사실 몇 달 전부터 계속 보고 있었는데, 자, 이제부터 바닥권 시그널이 왔기 때문에 11월달 이제 정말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11월달 최소 2배 이상, 자, 주도 테마 전부 다 확인되어 있고요. 자, 정책주 그리고 정치 테마 같이 엮이면서 12 물량 수급이 무엇보다 확실하다는 거죠. 이러한 대박 종목, 딱 한 종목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반등장을 기대하고는 있지만 11월도 쉽진 않을 겁니다. 이런 때일수록 정부 정책, 주도 테마, 주도주로 돈이 쏠린다는 거 전부 알고 계시죠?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돌려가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연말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종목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010-7625-3168로 급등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7625-3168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셨죠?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종목 다 받아보시고 만약에 어떻게 대응할지 잘 모르겠다, 일정도 좀 궁금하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일정이라고 적어서 문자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좋은 종목 드리니까, 자, 이렇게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계세요. 저 같은 경우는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신다면 그것으로 정말 만족하니까 꼭 부탁드릴게요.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고 제가 채널이 크면은 여러분들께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이 종목으로 갑작스러운 하락장에 푸근하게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요. 어떻습니까? 개인 23만 주 나갔고요. 외인 쪽에서 23만 주 그대로 받았죠? 그대로 받았고 기관 금투 쪽에선 그대로 있고. 자, 보통 개인 창과 외인 창고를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차트를 만들어가는 게 세력주의 표본인데요. 자, 보통은 고점에서는 개인이 많이 사고 외인 쪽에서 많이 팔아먹어요. 보통 외인 쪽에서 밑에서 많이 모은 다음에 위에서 던지는 경우가 많은데 이 고점에서 지금 외인이 쓸어 모았다. 물론 오늘 코스피 코스닥 지수 전체 장들이 외인의 기본 수급세로 올라오긴 했지만 요 구간에서 많은 물량을 매집했다는 것, 즉 팔 곳은 어디다? 저 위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부터 무조건 관심 종목 놓고 지켜보자는 건데요. 자, 그렇다고 해서 제가 무작정 무작정 추격 매수하면 된다 안 된다? 절대로 안 된다. 너무나 좋은 주식이고 탄력성이 좋고 점점 높여 나가곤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윗꼬리를 길게 달잖아요. 윗꼬리. 그리고 갭 뛰어버리면 또 밀어버리고 굉장히 투매 심리가 강합니다. 즉 세력 개미 털어먹는 귀신이에요. 그래서 자칫 잘못했다가 따라 들어갔다가 손절, 다시 올라가나마 따라 들어갔다가 손절, 요거 두 번 때려 맞으면 마이너스 20%씩 계좌 깡통 나잖아요. 그죠? 우린 그래서 그런 행동 절대 하지 마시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라인, 제가 대응 전략집에 세력의 매집가, 평단가, 매수가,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으니까 그대로 보시면서 참조하시고 매매해보시라는 얘기죠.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다 싹 다 적어놨습니다. 기본적으로 세력의 끼, 평단가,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 정확한 가격으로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브 아무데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에 대응하여 내 평단가 그리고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대응만 하신다면 100% 수익 나신다고 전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구독자분들께는 제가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는 거는 잊지 마시고요. 아셨죠? 자, 외부 유출하지 마시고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7625-3168로 종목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대응 자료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그리고 여기에 대한 대응 시나리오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제가 비공개 텔레그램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500명 정도 계시는데 초대 링크 드리면은 바로 들어오실 수 있거든요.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같이 대응하시고 매매해 보신다면 주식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 그리고 내가 수익 나는 방법에 대해서 보다 현실적으로 실질적으로 배우시면서 같이 돈 버실 수 있을 겁니다. 아셨죠? 자, 텔레그램 링크 받으시는 방법 010-7625-3168로 참여란 말 같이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같이 초대 링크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그리고 초대 링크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대응 잘하셔서 전부 수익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혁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